안녕하세요, 블랙클라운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, 여러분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되게 궁금하고요. 저는 아직도 꾸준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공연이 없을 때는 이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. 요즘 9월, 그러니까 추석 전? 추석 전부터 지금까지 10월, 오늘이 거의 마지막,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거의 비수기가 이제 완전 비수기가 찾아와서 그동안에 그 배달을 했던 개수의 거의 반토막 정도가 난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월 초까지는, 10월 초까지는 좀 어느 정도 콜이 들어오곤 했었는데, 있곤 했었는데, 이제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보통 하루에 40개 하기도 정말 빠듯하게 해야, 정말 40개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아침 제가 이제 낮 12시부터 이제 요즘에는 시작을 하는데, 낮 12시부터 야간이 있는 날에는 2시까지 하고, 없는 날에는 12시, 자정 12시나 12시 반까지 배달을 하고 있는데, 정말 <laughs> 어떻게 된 일인지 콜이 너무 없습니다. 이 비수기를 어떻게 견뎌야 되는지 참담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지금 현재 배달 계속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분들에게 좀 여쭤보고 싶어요. 여러분, 그 비수기가 혹시 찾아오셨나요? 저희 그 콜 같은 경우에는 비수기가 워낙 심해서 지금 콜 잡기도 너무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전투콜이라고 하죠. 이제 콜이 가끔가다 하나씩 뜨기 때문에 서로 그걸 잡아먹기 위해서 전투콜이라고 하는데 정말 빠릅니다. <laughs> 저는 요 탭으로 하잖아요. 저는 이 탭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참 따닥 이거에 잡기가, 놓치는 경우도 많이 있고, 특히 엘리베이터를 타는 경우 또는 카드 결제를 할 경우에는 콜을 전혀 못 잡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번 수익이 거의 반토막이 나가지고 참 힘드네요. 예. 이제 비수기가 좀 빨리 풀려야 그나마 좀 나아질 텐데, 이제 뭐 추운 겨울이 오면 뭐 많은 분들이 배달을 또 이제 추우니까 많은 배달 주문을 하시겠죠. 빨리 한가하지 않은 바쁜 시기가 왔으면 하고요. 가장 먼저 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안녕하신가요? 네. 하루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동안에 저는 10월 달에 이제 코로나 단계가 1단계로 하향 조정이 돼서 그동안에 하지 못했던 공연도 많이 했습니다. 10월 달에 많이 해서 어느 정도 많은 관객들도 만나고 또 비대면 공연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. 이런 공연 쪽으로 바쁜 거는 저는 너무 행복하죠. 예. 내년에는 제발 코로나가 더 많이 없어져서 많은 공연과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. 요즘에 배달이 워낙 없다 보니까 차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 차에서 기다리는 시간은 너무 아깝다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지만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 뭐 기다려서 계속 하는 수밖에. 이 콜을 안 뜨는 걸 어떻게 합니까? <laughs> 또 이 고를 수도 없어요. 이 중구난방으로 콜이 뜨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 잡고 가는 거죠, 뭐. 예. 뭐 기름값이 좀 더 들긴 하지만 그래도 콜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. 예. 무조건 잡고 정말 먼 거리면 좀 이렇게 튕길 수는 있지만 <laughs> 웬만해서는 콜 잡아서 다 가는 편이에요. 하루빨리 나아졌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가 그 배달 영상을 올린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 이 영상을 올렸잖아요. 이제 그러니까 벌써 이제 거의 한 3, 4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뭐 아티스트, 뭐 배우, 뭐 이런 그 인터뷰 기사를 하나 인터뷰를 한다라고 저에게 요청이 왔어요. 어디에서 왔냐면 그 미국 블룸버그 뉴스라는 정치와 경제 뭐를 다루는 그런 회사로 알고 있는데, 그쪽에서 일단 인터뷰 요청이 와서 일단 인터뷰도 응했고 또 배달하는 거 <laughs> 사진도 이렇게 같이 동행해서 허락을 받고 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. 뭐 조만간에 기사가 나오겠지만 뭐 참 아이러니하네요. 이 유튜브를 업로드, 배달하는 업로드를 했더니 뭐 그런 뭐 인터뷰 요청도 오고 참 재밌네요. <laughs> 자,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코로나19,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더 사회적 거리두기, 또 손 씻기, 마스크 착용, 뭐 이런 예방수칙을 꼭 지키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꼭 지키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이제 생각에 코로나19가 이제 없어지면 저도 이 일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내년 봄에 이 코로나19가 좀 많이 잠잠해진다라는 가정하에 내년 그 봄 딱 되는 그 시점까지만 이 배달을 <laughs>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이 배달업이 주업이 아니다 보니 제 이 일에 많이 소홀해진 것 같고 또 생계를 위해서 한 거일 뿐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 일에 좀 집중해서 새로운 작품도 하나 준비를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아무쪼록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또 뵙겠습니다. 오랜만에 반가웠어요. 바이바이. 블랙클라운이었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이 영상을 찍는데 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공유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